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작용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처음 만날 때 우리는 상대와 나는 다르다는 전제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처음엔 경계하고 탐색을 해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나누다 공통점을 하나둘 발견하면 나하고 생각이 같네, 나하고 고향이 같네, 나하고 성이 같네 하면서 반가워하고 금방 친해지지요. 그래서 친구가 되기도 하고 애인이 되기도 하고 동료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일단 가까워지면 서로 다르다는 전제가 우리는 같다는 전제로 바뀝니다. 그러면 비로소 관계가 단단해진 것 같지만 사실 그때부터 갈등이 시작됩니다. 상대가 나와 같다고 생각했는데 지내보니 아니거든요. 성격이나 생각은 물론 입맛까지도 다 다른 걸 알게 됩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이 변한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사람의 일부만 보고 나와 같다고, 나와 잘 맞다고 판단했을 뿐이에요. 그런데도 마치 상대가 새삼스레 행동하는 듯, 뭔가 큰 잘못이라도 저지른 듯 생각하기 때문에 갈등이 생깁니다. 우리는 상대의 마음이 한결같기를 바라지만 사실은 불가능한 기대입니다. 죽을 때까지 서로 사랑하자고 아무리 굳게 약속을 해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 마음은 변하게 마련이에요. 이게 마음의 성질입니다. 그런데 이런 성질을 알지 못한 채 마음이 변하지 않기를 바라니까 그렇게 되지 않으면 괴로워지는 거예요. 마음은 매 순간 끊임없이 일어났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것이 마음이다 하고 내놓을 만한 실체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기쁘다, 슬프다, 두렵다, 외롭다 하는 갖가지 마음에 집착해서 걱정과 근심을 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수많은 사람과 만나고 헤어집니다. 그럴 때 좋아하는 사람과 만나는 인연이면 문제될 게 없습니다. 또 싫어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인연일 때에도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런데 좋아하는 사람과 헤어지거나 싫어하는 사람과 만나는 인연이 되면 괴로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생의 괴로움을 팔만 사천 번뇌망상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인간의 번뇌가 헤아릴 수 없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것을 줄여서 백팔 번뇌라고도 하고 더 줄여 팔고라고도 하는데 그 여덟 가지 괴로움 가운데 애별리고와 원증회고가 있습니다.
애별리고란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고통이고, 원증회고란 미운 사람과 만나는 고통입니다. 사랑하는데도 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면 괴로운 것이고, 미운 사람과는 함께해야 하는 상황이면 이 또한 괴로운 것입니다. 결혼을 했는데 상대가 마음에 안 든다고 금방 헤어질 수는 없어 참고 사는 것도 괴로움이고, 남편은 좋지만 미운 시어머니를 모시고 함께 살아야 하니 그것도 괴로움입니다. 월급도 많이 받고 여러 가지 면에서 괜찮은 직장인데 싫어하는 상사나 동료와 함께 매일 근무하는 것도 괴로움입니다. 싫으면 그만두면 되는데 결혼이든 직장이든 여러 가지 이유로 그만둘 수가 없기 때문에 괴로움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관계 때문에 괴로움이 생겼으니 그 관계를 끊어버리면 문제가 해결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 안 보려고 하고, 결혼을 했다가도 쉽게 이혼하고, 가족 간에도 불화가 있으면 집을 뛰쳐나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다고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외롭고 괴롭습니다. 괴로움은 관계를 맺어도 생기고 그 관계를 끊어도 생깁니다. 행복하려고 맺은 관계가 괴로움을 일으키는 것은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가 잘못 맺어졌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게 연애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결혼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자식은 어떻게 키워야 하는가? 부모는 어떻게 모셔야 하는가? 직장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묻습니다. 질문 하나하나가 다 다른 것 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기본은 인간관계예요. 관계 맺음이 조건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표현될 뿐이지 작용하는 원리는 비슷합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관계의 갈등은 서로 다르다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성격, 종교, 지역, 습관 등이 달라서 실망하고 괴로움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이 생긴 모양을 한번 보세요. 다르게 생겼을까요? 똑같이 생겼을까요? 같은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습니다. 눈은 두 개, 코와 입은 각각 한 개씩인 것은 같지만 생긴 모양을 자세히 살펴보면 모두 제각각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마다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마음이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가 내 마음 같지 않다고 서운해하고 자신의 뜻대로 해주지 않는다고 원망합니다.
예를 들어 콩을 백 개 정도 손에 쥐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크기와 빛깔, 모양이 조금씩 다 달라요. 얼핏 보면 다 같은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각기 다릅니다. 그런데 그 콩을 팥과 비교하면 어때요? 팥과의 차이가 확연해서 같은 콩끼리 비교했을 때 보인 차이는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크기와 모양, 빛깔이 다 다른데도 팥과 비교할 때는 같은 콩이라고 말합니다. 콩끼리 비교할 때는 서로 다른 콩이라고 말하고 팥과 비교할 때는 같은 콩이라고 말하지요. 이처럼 사물에는 같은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어. 동시에 두 가지 성질이 함께 있어요. 다르다고 해도 같은 점이 있고 같다고 해도 그 중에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존재의 본질적 측면에서는 같은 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물을 보고 같다, 다르다고 하는 것은 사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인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인식을 떠나버리면 존재는 다만 존재일 뿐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서로 생각이 달라 어쩔 수 없이 갈등이 생길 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서로 다름을 인정하기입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게 되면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내가 옳고 내가 틀리다는 뜻도 아니고 내가 옳고 내가 틀리다는 뜻도 아닙니다. 그냥 우리는 서로 다르다는 걸 인정한다는 거예요. 서로 다름을 인정하게 되면 나는 이런데 너는 그렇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다른 상대를 인정하는 것을 존중한다고 합니다. 이때 존중이란 옳고 그름을 가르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둘째는 이해하기입니다. 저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이해하는 거예요. 아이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구나. 남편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구나. 아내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구나. 외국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구나. 이것이 이해하기예요. 나와 다른 상대를 인정하고 이해하기. 이것이 모든 인간관계 맺음에서 가장 기본적인 태도입니다. 인간관계를 맺을 때 이 두 가지를 명심한다면 갈등의 대부분을 줄일 수 있습니다.